반갑습니다. 축구토토 승무패 이십오 년도 어, 일 회차 어, 주말부터 있습니다. 일단 이 부 리그도 있고 해서 어, 쉬우면서도 굉장히 좀 어려워 보이는 그런 경기들입니다. 어, 저희 저 챔스 저 씨알 쟤네 이에프엘 챔 쟤네 이 부 애들, 아, 쟤네들 되게 이상해요. 이상하고 배당도 되게 이상하게 좀 들어오고 막 그럽니다. 그리고 아직은 초반이기 때문에 어, 프로토도 지금 몰린 경기는 좀 안 주고 오히려 좀 이상하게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. 그래서 좀 참고하셔서 어, 베팅하시면 좋겠고, 제 영상을 보시고 본인 생각이랑 같으면 어, 접근을 하시면 됩니다. 어, 마음에 드는 걸 가져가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. 첫 번째 경기 블랙번 대 어, 번리고요. 일단 블랙번 번리는 어, 일 대 일로 번리랑 블랙번이랑 어, 비겼죠. 비겼었는데 일단은 요 경기는 어, 번리, 아, 뭐야, 무승부가 그래서 되게 많이 몰려 있어요. 무승부가. 이게 또 역배당이 삼일공 배당이 또 홈에서 좀 불안하게 좀 줄 수 있는 그런 배당이라 홀더스를 계산해보고 번리를 가되 무승부는 일단 배제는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어, 번리, 번리가 잡지 않을까. 근데 이제 여기 프로토에서는 삼일공 배당이 역배당이 칠인가 그 정도 들어오기 때문에 여기는 좀 조심을 하셔야 하긴 하는데, 그래도 번리가 잘 나가다가 어렵게 진 거기 때문에 어, 번리가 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. 그렇다고 무승부가 또 나오진 않을 것 같고, 일단 무가 많이 몰렸습니다. 무승부가. 무도 삼십사 퍼센트 정도. 이제 보면은 이제 이게 이제 해외, 해외 구매율이에요. 구매율. 구매율 보면은 어, 많이 몰려있죠. 무승부. 그리고 해외 무패 사이드. 그러면은 <laughs> 승 나오면은 나오면 작살 나는 거죠. 뭐 승 나오면 역배당도 어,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, 경, 이 자리는 되게 애매모호합니다. 솔직히 번리가 지진 않을 것 같은데 배당으로 봤을 땐 또 사고도 날 수 있고. 일단은 번리 가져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번리. 무승부는, 무승부는 일단 무가 두 번 나와서 좀 배제를 하는 쪽으로 하는 게 낫지 않을까. 자, 그 다음에 이번 경기 스토코시 대 어, 플리머스고요. 스토코시. 아, 얘들도 일 점 오삼 배당을 받았는데 이건 재수 쓰면 무승부까지도 나올 수 있는 그런 좀 배당이에요. 배당이. 일단은 일 위 투표가 누구냐? 일 위가, 일 위는 어, 빌라, 일 위는 얘는 뭐 꺾을 필요 없고 얘는 그냥 승 가져가면 될 것 같고요. 어, 일단 본머스까지도 그냥 맨체스터가 이 위에요, 이 위. 어, 얘까지도 그냥 승을 가져가면 될 것 같아요, 제 생각에는. 그리고 본머스 에버튼까지도 그냥 승으로, 여기는 이렇게 승을 가져가고, 그 다음에 어, 다른 데를 또 가야겠죠. 일단은 여기까지는, 여기는 이변은 안 보고요. 오, 이, 이, 삼 위, 삼 위가 얘란 말이야. 삼 위, 스토코시 삼 위. 그래서 여기가 사고 날 수 있어요. 여기가 스토코시가 일 대 영, 삼 대 영 뭐 이렇게 이기는 했는데 플리머스 이게 꼴찌팀이 꼴찌팀 문제라면 항상 꼴찌팀이 이걸 다 준다고 치고 오삼 배당 이상한데 해외당 올라가는 거 보니까 수상해 이거. 저는 된다고 하면 이거 이거는 승무로다가 좀 가야 되지 않을까. 어, 승무 쪽으로다가 승무 쪽이 어, 가감에 간다고 하면은 어, 스토코시 포기하고 플리머스 플리머스 해갖고 이렇게 가는 것도 괜찮다고 봅니다. 어, 그 다음 삼 번 스완지 대 웨스브로. 얘는 또 무승부 쪽이 반대로 어, 일단은 투표율은 많이 몰렸어요. 근데 구매는 그대로 또 해외 구매는 스완지 쪽으로 다 많이 몰렸어요. 스완지 스완지 승 쪽으로다가 점 삼칠이 정배이긴 해요. 스완지 승 쪽으로 다 많이 몰렸습니다. 여기 저는 일단 배당으로 봤을 때는 저는 무승부를 먼저 봅니다. 무승부 무승부로 보기 때문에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요 투표율 십일 위 투표율 토트넘 대 뉴캐슬인데 저는 일단 토트넘 사이드 같은데 이거 어, 뉴캐슬이 더 좋긴 하죠. 근데 요 요렇게 토트넘은 저는 요렇게 승패 승패 사이드로 봅니다. 물론 이쪽을 많이 볼 거예요. 이쪽을 이쪽을 거의 뉴캐슬이 흐름이 좋기 때문에 많이 볼 거고, 이 점 오오 배당 이게 좀 걸려서 저는, 그리고 이거 칠십사 퍼센트 사이 투표율, 얘는 그리스 승은 안 가져가고 저는 무승부 쪽으로다가, 노리치는 육 번 경기, 노리치는 어, 무승부는 무승부까지도 좀 나올 수 있긴 한데 여기 좀 수상하긴 해요. 배당 자체가. 노리치 사이드긴 한데 오 번 굉장히 어려워요. 승, 어, 승무, 승무 사이드, 제가 생각했던 승무 사이드, 승무 사이드 보기 때문에, 그 다음에 브레스터 대 옥스퍼드. 얘네도 브레스터 옥스퍼드는 옥스퍼드가 어, 지지는 또 않을 것 같아. 브레스트 여기도 만만치가 않다. 사 점 공라. 노리치를 안 가져간다면 이렇게 이렇게 가져가요. 이렇게. 일월은 얘는 무승부 보고요. 왓포드 셰필드는 무도 보는데 셰필드가 좀 더 위지 않, 위지 않을까? 흐름 봤을 때는. 네. 일단 패 무 쪽으로다가 셰필드 쪽으로 많이 볼 거예요. 패 쪽, 패 구매율은 패 쪽으로 좀 많이 몰렸고요. 얘네도 한번 참고해볼까? 일월은 셰필드 쪽으로 많이 몰렸고 됐어요. 빌라는 빌라 쪽으로 해외 구매율 몰렸고, 버스 맨체스터. 브랜드퍼는 이거는 패 무사이드, 패 무사이드고, 저는 아스날이, 아스날 이렇게 보거든요. 아스날 쪽이 왠지 사고도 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아스날. 아스날도 사고가 충분히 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좀 해볼까요?
이렇게 하면은 요것도 거의 독식비 때문에 만 육천 원, 만 육천 원 독식비이기 때문에 참고하셔서 어, 본인만의 생각으로 해서 어, 조합하셔야지 적중 확률에 올라갈 수 있고 또 본인이 후회 없는 선택을 하기 때문에 잘 생각해서 조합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아우, 음식이 짜게도 안 먹었는데 물이, 물이 계속 맥. 그리고 요것도 자료 어, 참고하셔서 조합하시는데 어, 가져가시고요. 어, 멤버십 분들한테는 또 한번 정리해갖고 요거 여기에서 정리해서 한 번 더 올려드릴 테니까 참고하시고, 어, 어려워. 일단 어려워 어려워요. 일단은 아, 쉬울 것 같아도 아, 어려워 되게. 아, 송편은 항상 그래요. 아, 하면서도 열네 경기 다 맞추는 게 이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. 엄청난 거거든요. 항상 이거를 보면 운이, 운도 따라야지. 운도 진짜 따라야 되는 거고, 이거는 어렵긴 해요. 어렵긴 해도 그래도 한 방을 노리고 우리가 하는 거기 때문에 또 똑같은 걸로 다, 다 똑같이 일정하게 가져가면은 백 명이 이렇게 하기 백 명이 일 등 나오면 의미가 없어요. 금액이 작아지기 때문에. 어? 본인이 헷갈리는 거를 딱 보고 그거를 이제 가져가서 이변을, 그러니까 남들이 안 보는 이변을 딱 잡아갖고, 제가 이변 경기를 좀 그래도 잘 잡는 편이에요. 그래서 이변을 잡아서 그 경기가 이제 이변이 나와서 단통으로 내가 과감하게 갔다. 그러면 이제 뭐 이런 데에서 단통으로 이런데 이변 안 보는 경기들 예를 들어서 이렇게 단통으로 아스날 같은 경우도 안 가고 막 이렇게 갔다. 그러면 이제 일 등할 확률이 높아지는 거예요. 어쨌든 조합 잘 하셔서 좋은 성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모두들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구독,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